과학이라고 하는 건 일반적으로 논리적이다, 합리적이다, 원인을 알고 어떻게 될 건지 예측이 가능하게끔 거기에서 어떤 메커니즘으로 그것들이 작동됐는지를 이해하고 발견하는 그런 것을 궁금해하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존의 어떤 틀에 박힌 프레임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프레임을 생성하고 그 로직을 발견하는 역할이지만 새로운 프레임과 새로운 패러다임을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것이 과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노력하는 과학자다.
나는 고객을 만족에서 감동으로 이끌 과학자다.
나는 현장 밀착형 과학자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책전략본부의 책임연구원 김상국입니다. 저는 전자계산학하고 컴퓨터공학을 전공했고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에 정부 출연연 실무협의회가 구성되어 있는데 고객 만족을 업무를 실제적으로 하는 실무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실무자들끼리 협의회를 구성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주니어 시절에는 natural language가 같은 또는 machine translation과 같은 인공지능 사업 연구를 주로 진행을 하였고요. 네트워크 시큐리티 쪽 분야에도 연구에 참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니어 연구원 시절에는 주로 부처의 정보화 사업 부분에 참여를 하였고 기관의 과학기술 연구망 보급 및 확대 분야에도 참여를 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가과학기술데이터본부 전략팀의 심영섭입니다. 저는 현재 소리 데이터 기술 개발과 국방 데이터 플랫폼 개발, 인체 데이터 구축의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리 데이터는 사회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하나의 일련의 과정으로서 국방 데이터 플랫폼 개발은 현재 K방산과 더불어서 국방 데이터를 우리 플랫폼에 저장, 관리를 함으로써 새로운 무기체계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료 데이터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CT나 MRI 데이터들을 구축을 해서 새로운 어떤 병이나 이런 것들을 사전 탐지를 한다든지 3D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ISTI 데이터 분석본부의 R&D 투자 전략연구센터에 있는 임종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과학기술 분야의 국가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 국가가 어느 과학기술 분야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KISTI의 강점인 데이터 분석 기술을 이용해서 어느 기술 분야가 우리나라가 취약하고 전략적으로 강점이 있는지 그러한 자료들을 제공을 함으로써 투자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19년도에 입사를 했고요. 혁신본부의 투자국을 지원하는 과업이 KISTI에서 처음 이제 시작이 되게 되었는데, 그 업무를 쭉 하다가 최근에 국가 전략기술이라는 국가의 안보라든지 국가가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술이라는 관점의 전략기술이라는 이슈가 대두되게 되면서 기술을 위한 분석을 지원하는 것을 2021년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15년 동안 기관의 어떤 서비스 전략 수립이라든지 특히 실무협의회 회장으로서 각 실무자들에게 어떤 노하우라든지 우리가 갖고 있는 스킬들을 보급해주고 그 내용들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역할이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관 내뿐만이 아니라 과기부 산하에 있는 모든 출연연을 대상으로 직접 설명회를 개최한다든지 세미나를 연다든지 우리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학술 활동을 통해 가지고 보급하는 역할이 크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2016년도에는 행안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재난안전정보 공유 플랫폼 기술개발 사업과 22년부터 시작했던 지자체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런 재난 관련된 데이터들을 플랫폼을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표준화, 품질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재난이 발생하기 이전에 사전에 예측하고 분석하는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방대한 데이터들을 개방을 해서 더 많은 연구자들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새로운 서비스라든지 기술을 개발을 하는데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저희 기관이 정부 출연연구소이기 때문에 국가의 어떤 경쟁력 향상을 위한 방향, 그런 과정에서 전략기술이라는 국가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를 위해서 관련 부처들과 협의를 하고 지원하는 업무를 했습니다. 관련된 예산이라든지 저희가 배정을 받아서 KISTI가 전략기술 데이터 분석을 수행하는 기관이라고 그렇게 명시적으로 임무를 부여받게 되는데요. 일련의 전반적인 과정들을 지휘하고 성공적으로 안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였습니다.
제가 올해 말로 정년퇴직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40여 년간 연구소 생활을 했는데 근무하면서 그동안에 한 3번 정도 장관상을 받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큰 선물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재난과제라든지 또는 지자체의 데이터를 활용하는 과제를 파견을 통해서 그 현지에서 데이터를 만들고 또 어떤 연구 과제를 수행하는 이런 절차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상 이제 축적이 돼서 기관에서 이러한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수상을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구를 수행한 노력에 대해서 보상을 받는 생각과 이런 상을 받음으로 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또 노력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조금 많이 과분한 상을 받아서 일단은 너무 감사하다 생각이 들고요. 어떻게 보면 이 포상이란 개념이 포상 개인의 차원이 아니라 기관이라는 차원에서도 국가에서도 포상을 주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기관의 이런 역할, 그리고 미션, 그리고 R&R 이런 것들을 제가 확립하는 데 있어서 조금 기여했다는 점에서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서 인정을 받은 것 같아서 조금은 좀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굉장히 급변한 사회에 우리들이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분야만 하더라도 2, 3년이 지나면은 전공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특히 AI라든지 로봇 같은 기술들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인간의 어떤 능력을 대신하거나 더 뛰어넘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독창성 있는 연구 분야를 찾아서 사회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정보를 다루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든지 새로운 것들을 만드는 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할 수 있는 어떤 플랫폼, 또 이를 통해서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AI 알고리즘들을 활용을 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연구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추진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최근에 챗GPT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사람이 어떤 역량이 필요하고 어떤 기술이 필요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할지 굉장히 큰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과학적 방법론이라고 하는 거는 귀납법과 연역법, 대체적으로 이제 사례를 통해서 패턴을 발견해서 하는 방법이 대다수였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인과관계에 의해서 이것들이 진행되는지 어떤 로직이 있는지 발견하는 데 좀 치중했다면, 통찰력, 모든 것을 종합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국가 경쟁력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앞으로 그런 시대의 변화에 조금 맞추어서 기존의 데이터 분석 방법을 가지고 그런 방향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연구를 통해서 더 발전되는 KISTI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